자, 보겠습니다. 자, 문제 푸는 거 보니까 조금 난해하는 거 봐서 그냥 좀 한번 도와주고 개념 법칙 정리하고 끝낼게요. 자, 계수비 맞추는 건데요. 먼저 아까 질문하는 것처럼 개수. 개수는 화학 반응식에서 질소기체, 수소기체가 반응했더니 암모니아 기체가 만들어집니다. 이때 개수비를 맞춰봅시다. 화살표 왼쪽에 있는 얘들의 숫자들, 오른쪽에 있는 생성물의 숫자들, 이 개수비를 맞춰보니까요. 어떻게 맞춘다? 얘는 두 마리가 있다는 거야. 질소 두 마리가 붙어서 다닌다는 거지. 얘는 수소 두 마리가 붙어서 다닌다는 거죠. 얘는요, 질소 한 개에 수소 몇 개? 세 개가 붙어 있다는 거죠. 자, 왼쪽이랑 오른쪽에 질소 개수 맞춰볼게요. 질소 개수야, 이젠 개수 몇 개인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개수는 반응식에 있는 숫자들을 우리가 개수라고 하는 거고요. 개수는 분자수랑 똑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글자적인 의미가 차이점이지 결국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글자적인 차이야. 자, 개수 세어볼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개수 세어볼게요. 질소 두 개죠. 질소 원자는 두 개입니다. 화살표 오른쪽도 몇 개 돼야 돼요? 질소가 두 개 되려면 얘는 한 개밖에 없잖아. 그럼 얘를 한 덩어리 더 데리고 와야지. 그럼 총 몇 개야? 한 개, 두 개. 질소가 두 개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2를 적는 거야. 얘가 몇 덩어리니? 분자가 몇 개니? 이 뜻이죠. 그러고 나니까 수소가 총 몇 개예요? 세 개였는데 총 몇 개 됐어요? 수소가? 6개가 됐어요. 원자가. 왼쪽에 있는 화살표 왼쪽도 수소가 몇 개 돼야 돼요?
여섯,
6개가 돼야 돼요. 얘는 한 덩어리에 두 개밖에 없죠? 그럼 이거 몇 덩어리 들고 와야 돼?
세 덩어리.
세 덩어리 들고 와야지 총 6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3을 적습니다. 세 덩어리 데리고 왔어요. 세 분자 들고 왔어요. 얘는 한 덩어리, 또 다른 말로는 한 분자. 오케이? 분자 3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앞에 개수비를 맞췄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맞춰주는 거고요. 왼쪽과 오른쪽에 개수만 맞추면 돼요. 몇 개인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 풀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지만 계속 해봐야 돼요. 이거는 그림적으로 의미를 이해하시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이제 나오는 거는요. 지금까지 배우는 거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법칙 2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화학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화학 반응과 물리 반응을 비교했는데요. 뭘 화학 반응이라고 했죠? 성질이 변했다. 성질 변했으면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새로운 물질 만들어졌죠? 이걸 뭐라고 한다? 화학 반응이라고 합니다. 화학 반응식을 세워볼까요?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세워졌죠? 그때 화학 반응식을 지금 적어볼게요.
수소 플러스 산
수소기체, 산소기체 하니까 수증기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계수비 한번 맞춰볼까요? 자, 왼쪽 오른쪽 산소 보세요. 몇 개예요? 두 개. 산소 두 개죠? 오른쪽에 산소 한 개밖에 없죠? 산소 한 개당 수소 두 개죠? 됐습니까? 잠시만. 자, 수소 지금 두 개, 산소 한 개로 이루어져 있죠? 얘는요, 수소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됐습니까? 산소는 좀 더 크게 그려야겠다. 자, 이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산소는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원자가. 그럼 얘는 산소가 몇 개 있어요? 한 개밖에 없죠? 그럼 얘 몇 덩어리 들고 와야 된다? 두 덩어리 들고 와야겠죠? 그럼 여기다가 2 적죠. 됐습니까? 그림을 지우고 그냥 바로 해보자. 오케이? 자, 산소는요, 지금 두 개인데요. 얘는 지금 한 개밖에 없지? 그러니까 얘를 한 덩어리 더 들고 와야 되니까 2 적습니다. 그러면 수소는 원래 두 개였는데요. 얘가 두 덩어리니까 총 수소 몇 개? 네 개죠. 그러면 얘도 네 개가 돼야 되기 때문에 몇 개? 한 덩어리 더 들고 와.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계수비 맞췄어. 이거 못하면 다시 또 질문하면 돼. 괜찮아. 화학 반응식 바로 적어볼게요. 수소랑 산소가 반응하니까 수증기가 만들어졌어요. 라는 반응식에서 질량 보존 법칙이라는 법칙, 첫 번째 법칙, 무슨 법칙? 질량 보존 법칙이 있었어요. 이 뜻이 뭐다? 반응 전의 총 질량의 합은 반응 후의 총 질량의 합과 똑같아. 화학 반응식에서도 똑같지만요. 어디에서 똑같아? 소금 20g에다가 물 100g을 섞으니까요. 총 몇 g이 된다?
129.
120g이 된다는 거죠. 혼합물. 물리 반응에서도 질량 보존은 성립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아하, 질량 보존 법칙은요. 화학 반응에서도 성립해야 되고요. 물리 반응에서도 성립해야 돼요. 아하, 화합물도 뭐다? 성립하고요. 질량 보존이. 물리 반응으로 만들어진 혼합물도 뭐가 성립한다? 질량 보존이 성립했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법칙 나옵니다. 두 번째 법칙. 두 번째 법칙 뭐라고 했어요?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했죠. 자, 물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 수소와 산소는 2대1로 반응해야 돼요. 이제 전체적인 반응식에서 볼까요? 수증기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수소와 산소는 몇 대 몇으로 반응한다? 2대 1로 반응해야 된다. 2대 1대 2. 앞에 있는 숫자들을 우리가 뭐라고 했다? 계수라고 했다. 계수비는 어떻게 된다? 2대 1대 2. 얘들은 분자수라고도 할 수 있죠. 계수라고도 할 수 있고. 분자수비, 계수비 똑같지 뭐. 오케이? 자, 분자수비는 두 개 있을 때 한 개 들고 오면 두 개 만들어지죠? 2대 1대 2 됐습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자, 일정 성분비 법칙은 뭐다? 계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질량비도 정해져 있다고 했죠? 자, 질량비 뭐라고 했어요? 얘 <clears throat> 1g일 때 얘 8g 필요하고요. 얘 9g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어머! 계수비랑 분자수비랑은 다르네. 다르지만 그래도 질량비는 일정하게 정해져 있다는 거죠. 이렇게 아까 전에 했어요. 일정 성분비 법칙은 하나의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 계수비가 정해져 있고 결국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 중요한 건 뭐다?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 질량비가 일정하다. 이게 포인트야, 문제 풀 때. 자, 세 번째 법칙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 법칙은요, 기체 반응 법칙이에요. 조금만 더 힘내. 기체 반응 법칙. 누가 반응한다? <clears throat> 기체들이 반응한다는 거지. 기체들이 반응해서 기체가 만들어졌다고요. 수증기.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이때 어머, 새로운 법칙. 아보가드로의 법칙. 아보가드로의 법칙. 기체들은요, 온도와 압력에 영향을 잘 받아요.
네.
그래서 피스톤 주사기에다가 기체 넣어놓고 막아놓고 막 누르잖아? 그러면 압축된다고. 기체들은 압력에 잘 바뀌고요. 온도만 올려줘도요, 부피가 커져. 기체들은. 액체, 고체 같은 거 넣어봐봐. 눌러봤자 이게 부피가 쭈그라들어요? 안 쭈그라들어요? 변화가 거의 없다고. 하지만 기체들은 상대적으로 압력과 온도의 변화가 크다고요. 그래서 뭘 일정하게 만든다? 온도와 압력을 다 똑같게 일정한 조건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얘기할 거예요.
일정하게 만들어 놓고 다 똑같은 조건으로 만들어 놓고 세팅해 놓고 그리고 이제 한다고. 똑같은 부피를 내가 들고 왔어요. 박스 3개 들고 왔다. 똑같은 부피야 얘들은. 자, 그리고 산소기체를 여기다가 넣었더니 어머, 3개밖에 안 들어가요. 어머, 이제는 다른 기체 넣어볼까? 이산화탄소 기체가 와, 더 무겁고 크네요. 이산화탄소 기체를 넣어보니까 3개밖에 안 들어가. 어머, 질소 기체를 넣어볼까? 똑같은 부피인데? 넣어보니까 몇 개밖에 안 들어가? 3개밖에 안 들어가. 아하, 부피가 똑같으면요, 뭐가 똑같아? 분자수가 똑같아. 들어갈 수 있는 개수비가 똑같다고요. 같은 부피면 뭐도 똑같아? 개수가 똑같다는 거예요. 얘는 1리터에 3개밖에 안 들어간다면 얘도 1리터에는 3개밖에 안 들어가. 예를 들어서 얘도 1리터에 3개밖에 안 들어간다는 뜻이야. 됐습니까? 아, 이게 바로 아보가드로 법칙이에요. 온도와 압력을 다 같이 0도 1기압. 이게 표준 상태거든. 이제 화학에서 문제 풀 때 이런 식으로 온도와 압력을 다 똑같이 만들어 놓고 똑같은 부피를 가지고 온다면 어떤 기체를 넣더라도 항상 들어가는 개수는 똑같아요. 여기서 5개 들어갔으면 얘도 5개 들어가고 얘도 5개밖에 못 넣어요. 오케이? 부피가 똑같으면 개수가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내가 조건 하나를 줄게요. 박스 하나에 분자 한 개밖에 못 넣어. 한 개밖에 못 넣어. 그럼 얘는요, 지금 반응을 하기 위해서 2개니까요. 박스 몇 개 필요해요? 2개 필요해요. 한 개 한 개씩 넣어줘야지, 수소기체. 한 덩어리 한 덩어리씩 넣어줘야지. 원자 말고요. 한 덩어리 한 덩어리씩 넣어줘야죠. 자, 산소는요, 한 개밖에 없잖아요. 한 덩어리밖에 없으니까 박스 몇 개 필요해요? 한 개 필요해요. 자, 그리고 수증기는 2개 만들어지죠. 박스 몇 개 필요해요? 2개 필요한 거야. 됐습니까? 아, 얘 박스 2개 들고 오고 얘는 한 박스 들고, 어머, 수소기체는 2박스 들고 와야 되고요. 이때 산소기체는 한 박스 들고 와야 돼요. 그러면 수증기는 2박스가 만들어져요. 아, 2리터를 들고 온다면 얘는 몇 리터 들고 온다? 1리터를 들고 와야지 반응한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양은 얼마다? 수증기가 2리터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반응 전에 있었던 총 부피는 몇 리터야? 2리터? 1리터니까 3리터잖아. 근데 반응 후에는 2리터지. 전과 후의 부피는 일정하진 않아요. 화학 반응에서.
아보가드로 법칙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부피비를 얘기할 수 있네요. 아, 정리할게요. 어머, 부피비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부피비. 지금 이 반응에서 부피는 몇 대 몇 대 몇으로 필요하다? 2대 1대 2로 반응을 한다는 거죠. 어머! 개수비, 분자수비, 부피비 다 똑같네요. 오케이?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찾을 수 있고요. 이 세 가지는 똑같다는 거지. 그리고 질량비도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만 위에 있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지. 값이. 됐습니까? 그래서 기체 반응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기체 반응 법칙은 뭐다? 부피가 똑같으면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어떻게? 기체 반응에서 부피비는 뭐랑 똑같아? 개수비랑 분자수비랑 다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처음엔 약간 노가다식으로 조금 힘들게 고생 좀 하고 오세요. 모르는 거 별표 치고 풀고 매기고 고쳐주시면 다음 시간은 풀이도 좀 하고 진도도 조금 더 나가고 해서 일단은 다 마무리하게 공부를 좀 해서 오십시오.